신태용호와 박항서가 조 일, 이 위를 유지했다. 십오일 오후 한국 시간 싱가포르 비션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B조 삼 차전을 가진 베트남과 인도네시아가 영 영으로 비겼다. 승점 일 점씩 나눠 가진 두 팀은 승점 칠 점으로 동률이지만 골득실에서 앞선 인도네시아가 일 위를 유지했다. 베트남이 먼저 슈팅을 시도했다. 전반 구 분 응우옌 퐁홍주이가 문전에서 cutback 패스를 받아 터닝 슈팅으로 연결했다. 공의 위력이 실리지 않으면서 굴러가자 수비가 걷어냈다. 먼 거리에서 응우옌 따인증이 잡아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는데 크로스바를 크게 벗어났다. 베트남의 공격이 계속됐다. 전반 십구 분 페널티 박스 좌측에서 올린 땅볼 크로스를 수비가 걷어냈다. 이어 응우옌 또나인이 아크 왼쪽에서 때린 킥이 골문을 넘어갔다. 전반 이십팔 분 베트남의 두 에이스 응우옌 꽁푸엉과 응우옌 꽝하이가 호흡을 맞췄다. 꽁푸엉이 스로인을 받아 페널티 박스 오른쪽 모서리 부근에 서있던 펑하이에게 살짝 내줬다. 절호의 기회를 잡은 꽝하이가 시도한 왼발 감아차기는 골키퍼 정면으로 갔다. 두 선수는 전반 삼십삼 분에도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었다. 코너킥 상황에서 꽝하이가 먼 곳으로 깎아쳐주자 꽁푸엉이 논스톱 발리 슈팅으로 연결했다. 공은 골문을 살짝 벗어났다. 전반 사십이 분 베트남이 슈팅을 추가했다. 꽁푸엉이 페널티 박스에서 수비를 달고 드리블하다가 내준 공을 판 반득이 받아 뒤로 내줬다. 응우옌 오암득이 때린 왼발킥이 수비 맞고 골문을 외면했다. 이어진 코너킥을 꽁푸엉이 올렸는데 수비 머리를 맞고 자책골로 이어질 뻔했다. 후반 십일 분 베트남에 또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. 꽝하이가 동료와 공을 주고받은 뒤 왼발로 감아찬 킥이 수비 맞고 볼이 무산됐다. 이어진 코너킥을 꾀 응오카이가 헤딩 슈팅으로 이어갔는데 이번에도 골문을 외면했다. 후반 막판까지 베트남의 공격이 계속됐다. 후반 사십일 분 퐁홍주이가 때린 강력한 왼발 슈팅도 높이 떴다. 이후 추가 득점 없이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됐다.